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천재교과서 함수와 그래프 단원의 중단원 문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fx라는 함수가 있고 0에서 두 개의 함수가 나눠집니다. 근데 이 함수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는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일단 1대1 대응이라고 하면 <clears throat> 정의역의 원소가 다르면 치역의 원소가 달라야 된다. 이 조건을 부합하는 걸 만족하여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두 함수가 끊어지지 않아야 되므로, 연결돼야 되므로 x에다 0을 넣어보면 두 개의 함수가 함수값이 3이므로 연결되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때 두 개의 지금 기울기만 미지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4 빼기 a와 a 플러스 2의 부호가 만약에 다르다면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는 마이너스고 하나는 플러스라면 서로 다른 x를 넣었을 때 같은 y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1대1이라는 조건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두 개의 기울기의 부호가 서로 같아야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기울기의 곱이 같으려면 같은 부호를 곱한 것이므로 양수가 되어야 되겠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고 2차 부등식을 만들어 답을 구해보시면 마이너스 2와 4 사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함수에 대해서 G 합성 F와 F 합성 G가 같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왼쪽 좌변에 있는 F를 G에다가 합성한 거, 우변은 G를 F의 X자리에 집어넣은 거. 자, 그래서 양변을 전개해서 정리하시고, 이때 x는 x의 계수와 x가 동일하므로 상수항만 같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수항이 같다. 그래서 2x는 4, 따라서 2k는 4, 따라서 k의 값은 2가, 죄송해요. 이게 마이너스 4. 그러면 k의 값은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함수에 대하여 자, 1차 함수라고 했으므로 hx를 ax 플러스 b라고 놓을 수가 있겠고, 일단 이 1차 hx를 f의 x자리에 집어넣게 되면 3hx 빼기 2가 gx 마이너스 2x 플러스 1과 같다. 2를 이항하시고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 1번 문제는 쉽게 해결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렇게 답이 나올 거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번 fx라는 함수 전체를 h를 1차식으로 놨기 때문에 이 1차식의 x자리에 대입을 합니다. 그래서 3x 빼기 2 플러스 b가 gx랑 같다. 자, 전개하고 3ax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따라서 3a는 x의 계수와 같아야 되므로 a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3분의 2를 대입해서 플러스 3분의 4 플러스 b가 1이어야 되므로 b 값은 마이너스 3분의 1이 나옴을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원하는 hx의 식은 마이너스 3분의 2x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함수 fx와 그 역함수의 교점. 자, 예제에서도 다루었듯이 원래 함수와 역함수하고의 교점은, 혹은 원래 함수와 역함수는 y는 equal x에 대한 대칭인 그림입니다. 그래프입니다. 자, y는 equal x가 이렇게 있고, 이게 fx라면 그거의 역함수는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자, fx와 f의 역함수의 교점이 fx와 y는 equal x하고의 교점하고 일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fx와 x하고의 교점을 계산하시면 되겠고, 따라서 x좌표는 3, y좌표도 3, 그래서 3,3이 교점의 좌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집합 x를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가 있고, 함수 fx와 fx의 치역을 정의역으로 하고 집합 x를 공역으로 하는 gx가 있다. 자, 일단 x 1과 2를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Fx가 fx의 치역은 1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a가 될 것이고, 대응관계를 그려보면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2를 대입하면 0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정의역으로 하고 집합 x를 공역으로 하는 함수 gx가 있습니다. 얘를 뭐 z라고 할까요? 네, z. 자, 이게 항등함수가 되어야 된다. 자, 그러므로 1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a가 나오고 그 마이너스 a를 gx에 넣었을 때는 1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고, 2를 fx에다가 집어넣었더니 0이 나왔고 0을 gx에다 집어넣으면 2가 나와야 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gx에 0을 대입하면 b값은 2가 나옴을 바로 알 수가 있고, b값은 2가 됨을 알 수가 있고, b가 2인 상태에서 마이너스 a를 대입합니다. b가 2인 상태자 gx는 x제곱 2x 플러스 2인데 여기다 마이너스 a를 집어넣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2가 1이 나오는 a 값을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을 이항하고 a가 완전 제곱식이 되므로 a 값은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 값은 따라서 3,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순히 뭐 함수값을 계산하는 문제이므로, 자, f-1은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으므로 밑에다가 대입하게 되면 4가 나오게 되고, 따라서 f4, 4는 0보다 크므로 윗식에다 대입하면 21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함수 값을 계산하기 위해서 이 값을 c라고 놓게 되고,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하면 f에다 c를 넣었을 때 1이 나오는 c 값을 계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경우를 다 확인을 해야 되겠고, 윗식에서 1이 나오려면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야 되지만 x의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므로 여기서는 1이 나올 수 없고, 두 번째 밑에 식에서 1이 나오려면 x제곱이 4가 나와야 되고, 이때 x는 음수가 돼야 되므로 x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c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두 개의 값을 덧셈 하시면 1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유리함수로 넘어가면, 자, 유리함수는 어떤 거에 대해 대칭이냐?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그리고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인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게 됩니다. 지금 주어져 있는 직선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므로, 자, 이 직선은 따라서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게 됩니다. 이 함수에서의 점근선은 지금 현재 x는 마이너스 4, y는 3이 될 것이고, 4, 마이너스 4,3을 이 직선이 지나야 되기 때문에 대입하게 되면 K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유리함수에 대해서 역함수와 원래 함수가 같다. 자, 유리함수의 역함수 공식은 이쪽 대각선은 역함수를 하여도 바뀌지 않고 반대쪽 대각선은 서로 계수의 위치가 바뀌면서 여기 이 A와 2의 위치가 바뀌면서 부호도 바뀌게 됩니다. 이게 역함수가 될 것이고 fx와 역함수가 같으므로 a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리함수. 자, 그래프를 보고 식을 세우는 문제이고 지금 꼭지점의 좌표가 마3, 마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의 값은 마3이 될 것이고 q의 값은 마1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0,2가 y절편이므로 대입을 합니다. 따라서 a 값은 3, 따라서 APQ의 값이 구해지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프를 주어져 있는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을 시킵니다. 그래서 평행 이동할 때는 항상 계수 이후에 x 대신에 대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가로를 하고 대입을 하시고 이렇게 평행 이동하면 아래와 같은 그래프와 일치한다. 얘를 전개를 해보면 따라서 b 값은 6이 되고 a-4가 3이어야 되므로 a는 7, b는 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A 점이 있고 지금 A는 점근선의 교점이고 이거와 함수 유리함수 위에 P점에 대하여 A를 중심으로 하고 P를 지나는 원의 넓이의 최소값을 계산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프를 자, 이 그래프 위의 점 일단 얘를 분리를 하고 이 그래프 위에 점 하나를 P라고 놓겠습니다. 그래서 A, 자, 이렇게 놓고, 자, 요 점이 지금 1, 마삼인 A가 되겠습니다. 자, AP의 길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일단 AP의 제곱은 X끼리 뺀 거의 제곱, Y끼리 빼게 되면 마삼이 없어지고, 네, 이렇게 될 것이고, AP의 제곱이 작을수록 원의 넓이, 즉 AP, 반지름의 AP이기 때문에 AP의 길이가 작아야 되므로 AP의 제곱도 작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AP의 제곱의 최소값을 계산하시면 원의 넓이의 최소값이 됩니다. 그럼 언제 이건 산술기하 평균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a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a 빼기 1의 1분의 2의 전체의 제곱에 산술기하 평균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하게 되면 약분이 될 것이고 2는 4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 AP의 제곱의 최소값은 따라서 4가 됩니다. AP 제곱의 최소값은 4. 즉 반지름의 제곱이 4이므로 넓이의 최소값은 4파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A의 좌표까지, 이 P의 좌표까지를 구하라고 문제가 조금 더 확장이 된다면 이 A 파트와 B 파트 산술기하에서 이 두 개가 같아야 되는 거를 이용해서 A의 좌표, 즉 P의 좌표의 X좌표와 Y좌표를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한번 연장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이 A 빼기 1의 제곱을 A라고, large A라고 치환하면 A와 A분의 4가 같아야 되므로 A제곱이 4가 돼야 되고 A는 현재 양수이기 때문에 A는 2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즉 이 값이 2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A-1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고 A 이항하게 되면 따라서 P의 좌표는 두 군데가 된다는 말이고, 이 a 값을 y좌표를 이용하는데 a 자리에다 집어넣어서 y좌표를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P점은 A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1인 직선하고 이 유리함수하고 만나는 교점의 좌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자, 원래 함수와 역함수가 모두 2,1을 지난다. F에 2를 넣으면 1이 되고 F 역함수 2도 1이다. 근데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하면 F에다 1을 넣으면 2가 나온다. 그래서 F란 함수에 두 점을 대입합니다. 2,1과 1,2를 대입한다. 그래서 대입해서 양변을 제곱하시고 빼고 따라서 a는 마3이 되고 <coughs> 마3을 a에다 대입하면 b 값은 7이 나옴을 알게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중단원 문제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